지금은 저기 다 보일라나 모르겠네. 예, 사장군 기도터 왔어요. 나라가 아주 그냥 시끄러워서 나라 안녕 위해서 빌려고 왔습니다. 예, 도연산당 오늘은 이렇게 기도 와가지고, 예, 국민들이 평화가 와야 되는데 평화가 아니라서 지금 제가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 다니고 있습니다. 왜 비냐고요? 너무 시끄럽잖아, 여러분. 이게 나라가 아니잖아, 지금. 독도도 팔아먹고, 어? 나라도 팔아먹고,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국위선양하고 왔네. 일본 가서 살지 왜 일로 왔나 몰라. 음, 그래서 이렇게 기도 왔습니다. 사장군 할아버지 다 도와주시고, 나라 매국노가 매국노는 매국노 나라로 가게 도와주시고, 이 나라 위해서 이렇게 선혈을 흘리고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은 다 혼백이라도 보고 계시면은 이 나라 살려주세요. 저런 일본 앞제비들한테 팔 수는 없습니다. 제발.
아빠야, 어, 오월달까지 돈 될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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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가 돼? 아,
돈 될 거야. 고 중순까지, 오월달까지, 중순, 오월 중순까지.
뭐 중순까지만 봐요, 그러면.
응, 길게 해준 거다.
네. 이제 마지막이죠?
응, 더 이상은 안 돼. 나라 팔면 놈, 매국노 새끼.
네. 예.
할아버지가 화났죠?
그럼요. 응, 하나지.
여기 할아버지 조선시대 때 돌아가신 할아버지들이 화났죠?
좀.
그 영가들 다 일으켜가지고 나라 팔아먹고 일본인한테 그게 팔아먹고 윤씨네 부부 두 연녀 그렇게 하는 거 피땀 흘린 거 나라 그렇게 해가지고 국민들이 다 일어날 거야.
네.
여기 영가들도 다 건드려놔가지고 내려가게 할아버지가 도와주신대.
네. 네. 꼭 도와주세요.
나도 그때 태어나가지고 내가 나라 없이 그렇게 고생했는데 또 이거를 나라에 팔려고 해. 나라 팔아먹었죠.
맞아, 팔아먹었어.
독도 팔았죠.
네. 한순간에 팔아먹었어.
그래가지고 지네끼리 떠들고 뉴스도 가라라고 일본 놈들 다 속일 거를 얘기했는데 그거 안 믿었잖아. 결국은 그렇게 됐죠. 그래가지고 그놈들 돈 다 그렇게 해도 국민들 다 보고 그 이재명 아찌야 어, 관제 그거 걸려서 다 죽이려고 작정했는데 들어간다도 그러고 그거 다 국민들이 일어나.
네. 네. 그래요.
꼭 그렇게 하게 도와주세요.
국민들이 눈 꼽아 기다린 거는 어, 나라를 위해서 살리려고 그랬지 나라 팔려먹으려고 대통령 된 게 아니잖냐.
당연하죠.
매국노 핏줄들은 결국은 드러나게 돼 있죠.
빨리 드러나게, 빨리.
빨갱이가 누가 빨갱이인데 빨갱이 아닌데 왜 빨갱이라고 그래.
그러니까요. 눈 가리고 아웅식이네.
결국은 할아버지 화나고 할머니 화나고 신령님들 각기 신령님들 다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나라 위해서 헌신하고 돌아가신 할아버지 할머니들 화나게 만들었죠. 그래서 이재명 아찌야 모셔야 때 그렇게 생명줄 끊는다고 그렇게 비방했지.
네.
결국은 그거 지네들이 당한다고 했잖아. 지네 대대 삼선 어, 십 대 손까지 다 넘어갈 거야.
네. 네. 당연히 그렇게 돼야 돼요. 도와주세요.
어디서 나라를 팔아먹고 어디서 나라를 그렇게 서민들이 일어나서 살아가기 위해서 서민들을 살릴 나라를 서민들을 왜 죽이려고 그래.
그쵸. 이제 좀 살만하니까는 또 그, 또 한순간에 물거품으로 만들어요.
못 배운 것들이 똥칠만 해가지고 배운, 공부만 처한 것들 기름칠 해보지도 않은 것들이 어떻게 알아. 김치에서 이렇게 서, 나라가 없이 그렇게 힘들어가지고 배고프고 그걸 다 육이오까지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육이오 왜 날게 힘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일본들이 그렇게 조장해서 결국 만들었잖아. 중국 놈이들아 떼국 놈들이야.
아무것도 몰라요. 생님이라.
할아버지 할머니 일으켜가지고 국민들이 일어날 거예요.
네. 네. 꼭 그렇게 하게 도와주세요.
저 할아버지 여기 사장군 할아버지가 화가 많이 났죠. 가만 안 둘 거야. 맞죠?
네.